이렇게 단순무식하게 일 년에 한 번씩 모입니다. 전국의 나비들이 모여서 나로부터 비롯되는 선한 영향력. 이게 나비 준말인데 이 나비들이 예, 같이 모여서 예, 같이 삶을 즐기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나를 흥분시켰던 이 본께적 독서법은 어, 제 삶을 제가 나라고 떨어져서 쉰두 살의 나이에 한강에 서서 추운 겨울날 찬바람을 맞으며 내가 과연 그동안 오십두 살의 나이를 그동안 뭘 하고 살았는가, 회한과 나의 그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너무나 참 비통했고 처참했던, 저에게는 위기가 다가왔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뭔가 남에게 나눠준 것도 없고 그렇다고 어떤 것을 축적한 것도 아니고 학문도 쌓은 것도 아니고 이런 평범한 삶이 한 존엄한 인간으로 태어나서 과연 이 정도밖에 안 되는가, 능력도 없고, 거기서 제가 비참하게 한강의 바지선, 얼음 뚫고 지나가는 바지선 앞에서 그 추운 겨울날 몇 시간 서 있으면서 제가 한없이 침통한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얻었던 결론은 이렇게는 안 되겠다. 거듭 태어난, 거듭 태어나는 삶으로 다시 한번 내 인생을 살아보자라고 다짐을 하고 찾던 중에 자기경영을 선택했고 독서가 시작이 된 겁니다. 그동안 했던 독서는 독서도 잘 하질 않았지만 그동안 죽은 독서로 사실 별 영향을 받지 않았던 거죠. 이 독서법을 만나고 자기경영을 만나면서 제 인생은 통째로 바뀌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 책에서 본 것을 본, 깨, 깨닫고 적용하라. 예, 그래서 무슨 깨, 깨 볶는 이름이 이제 본께적 하면 무슨 깨, 깨, 깨 음식인 줄 알고 그러는데 이 본께적은 예, 이렇게 몇 가지는 다 같아요. 뭐 특별한 게 없잖아요. 누구나 그렇지, 뭐 본, 보고 그다음에 깨닫고 어, 적용해야지. 근데 다른 게 있어요. 어떤 게 다른 거냐면 대개 본 것은 대개 자기 관점으로 본다는데 이 독서에 좀 문제가 있다는 거죠. 대개 자기의 프레임, 자기의 틀로 저자의 몇십 년의 노하우, 통찰과 혜안을 가져갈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자기의 범위 내의 지식으로 가져간다는 거죠. 그리고 깨달은 것은 나의 입장에서 그 깨달은 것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그 깨달은 그때 그 순간의 아이디어와 그 깨달음을 놓치지 않고 책에다 바로 적는 거죠. 막 지적을 할 정도로 적어놓고 그것을 지적자산으로 가져가는 것. 이것이 네, 틀리다는 거죠. 마지막에 적. 적은 대부분 사람들은 시, 책만 읽고 그때 뜨거운 가슴을 자, 잠깐 느끼고 말아버리지만 반드시 본께적 책 독서법은 적용한다는 겁니다. 삶에. 적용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것. 그것이 무의식으로 돼서 그 무의식이 나의, 나를 끌고 가는 그런 것으로 가져가는 것이 바로 본께적. 일반 책 읽고와 본께적의 책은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죠.
자, 커피 좋아하시나요? 오늘 제가 또 이 선물로 한 분에게 드리려고. 제가 밑에서 키웠던 한 직원이 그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뭔가 도전하라고 동기부여해주고 이렇게 했던 직원 하나가 이 커피, 우리나라 최고의 스페셜티 커피의 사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를 누비면서 좋은 커피를, 어, 생두를 사다가 국내에 보급하고 있는데, 그 저희 집에 잠깐 와서 커피를 좀 주고 갔어요. 그, 그래서 오늘 그 나눔 차원에서 이렇게, 예, 한 분은 드렸고 이제 한 분은 더 드리려고 합니다. 자, 커피. 어, 저는 커피를 원래 못 마셨습니다. 그리고 커피 아주 나쁜 거라고 생각해서 입도 안 댔던 사람이에요. 건강에 적이다. 근데 제가 커피를 팔게 됐어요. 커피를 알아야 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커피를 배우고 바리스타가 되고 그러면서 새로운 세계를 경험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선별적으로 마셔요. 알고 안 마시는 거하고 모르고 안 마시는 거는 좀 차이가 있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세계가 몇천 년의 역사를 가진 커피가 뭔가 있지 않겠나, 그 세계도. 그래서 이 커피에 대해서 제가 공부하고 나서 커피 강의도 일부 하고 있지만 이 또 새로운 그 세상을 느꼈다는 거죠. 아, 세상은 암만큼 보이는구나. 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한 잔의 커피가 나오기까지 커피나무에서 이제 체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 체리가 그걸 이제 물 washed라고 해서 물로 말, 말리든지 아니면 내추럴이라고 해서 그냥 노지에 말리든지 그거에 따라서 맛이 틀립니다. 물로, 어, 씻어낸 것은 깨끗한 맛이 있지만 안 씻은 것은 자연의 그 과일 맛이 그대로 배겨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향이 아주 남다른 거죠. 이렇게 그것을 이제 그 과육을 벗겨내면 생두가 되고 이것을 또 배에 타고 비행기 타고 또 오지 않습니까? 오는 과정에서 또 문제. 그리고 어, 이제 산지에서 이걸 이제 그 수확을 해서 이거를 단일 품종으로 맛을 한, 한 가지 맛을 내는 경우도 있지만 산지마다 맛이 틀립니다. 그럼 이것을 생두를 섞게 되죠. 그래서 블렌딩 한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하는 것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고 또 이 볶는 것에 대해서 배전두라고 하고 로스팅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 볶는 걸 통해서 이 맛은 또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그렇게 살짝 이걸 갖다가 로스팅하느냐 아니면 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그리고 이 분쇄할 적에 어떤 그라인드, 전기로 쓰느냐 아니면 핸드로 쓰느냐, 그 그라인드 종류에 따라서 그 맛이 또 달라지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추출 방법, 머신 기계를 익스프레소로 뽑느냐, 에스프레소로 하느냐, 그다음에 핸드 드립으로 하느냐, 또 여러 가지. 약간 어떤 사람은 그냥 약탕기로 끓입니다. 예, 터키 같은 데는 그냥 약탕기 들어가서 끓여요. 그래서 맛이 그냥 뭐 아주 색다른 맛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해서 나온 커피 한 잔.
본질은 커피에 있죠. 그러나 사람에 따라서 또 그 구현하는 방법, 또 도구에 따라서 천차만별의 이 커피가 한 잔의 커피가 되는 것처럼 이 책도 그렇다는 거예요. 이 한 책도 똑같은 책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그저 글자 수에 지나지 않고, 그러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인생을 통째로 바꾸는, 단 한 권의 책이 인생을 통째로 바꾸는 그런 책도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삼 단계 프로세스로 본께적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는요. 예. 이제 before reading, reading, after reading으로 이렇게 삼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양식이, 양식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책 읽기도 좀 특별해요. 보시면 책 읽을 때 반드시 이렇게 딱 표가 붙습니다. 이건 좀 특수한, 여기서 또 크게 이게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이 before reading 양식을 미리 간보게 됩니다. 이게 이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는데 이걸 먼저 하고 시작됩니다. 예, 이제 그 내용은 구체적으로 이 안에서 이제 살펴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책을 읽으면서 그 안에 책 속 본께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책의 애프터 리딩에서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게 되는 것이 이제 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자, 시간 배분을 하면 이제 약간 차이는 있겠죠. 그러나 아, 이제 before reading에서 이십 퍼센트, 그리고 리딩에서 칠십 퍼센트, 나머지 십 퍼센트의 시간 배분을 해서 전략적으로 읽습니다. 이제 이걸 습관이 되다 보면 이제 시간을 안 보더라도 대략적으로 이제, 에, 맞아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 한 시간에 따라서는 뭐 십이 분도 돼 있고, 준비가, 그 다음에 이렇게 사십이 분, 이런 식으로 시간에 따라서 퍼센트로 이제 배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자, 이십 퍼센트 before reading 이십 퍼센트 한번 볼까요? 예. 사전에 평가하고 예측하고 기대하는 겁니다. 이 단계에서 첫째, 이 책과 나의 연관성은 무엇인지, 어떻게 나하고 이 책의 연관성이 있는 건지, 그리고 이 책의 핵심 키워드를 세 개를 딱 잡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이걸 다 읽고 나서 딱 세 가지 키워드가 뭔가를 미리 간을 봅니다. 그래서 미리 핵심 키워드를 여기서 잡아내는 거고요. 마지막에 이 책에서 얻고자 하는 것 미리 정합니다. 나는 이 책에서 무엇을 얻겠다. 이렇게 딱 여기서 적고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 제가 뭐라고 썼냐면, 청소력은 무엇인가? 청소로 어떤 변화를 가능한가? 행복한 자장은 무엇인가? 라고 이렇게 딱 제가 핵심 책의 목적을 두고 읽을 것을 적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른 건 그냥 겉다를 읽더라도 이것만은 내가 잡겠다 라고 들어가요. 이렇게 목적 있는 것을 정하고 책을 봤을 적에는 상황이 달라진다는 거죠. 자, 이, 이걸 통해서 이걸 작성하는, 이 before reading을 작성하는 이유는, 예, 핵심 내용을 선별하기 위한 거죠. 목적 있는 책 읽기와 핵심 있는 내용을 선별하기 위해서 이제 이걸 작성하게 되고, 요 양식은 이제 지정 양식으로도 하고 또 컴퓨터로 출력해서 쓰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뭘 보고 작성하느냐? 책 읽기 전에 그냥, 그전에는 그냥 쭉 책 읽기 시작하잖아요. 첫 페이지부터 그냥 쭉 읽는데, 아, 그럼 어떻게 이 before reading을 작성하냐? 사전에, 책 읽기 전에. 예. 세 가지입니다. 앞에 표지. 만약에 이상호 선생님 그 책이 내가 책을 쓰게 됐는데 가장 중요한 내용은 어디다 적을까요? 내가 강조하고 싶고 표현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내용은 어디다 책의 어느 부분에 실어놓을까요?
내가 메모할 거야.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책을 집필했는데 이 책을 판매하기 아, 앞에다가 예, 예.
아, 프롤로그실 앞에다 하죠. 그래, 맞아. 예, 예.
되게 이제 앞에다 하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표지다 하겠죠. 표지에다가. 예.
음, 그렇죠.
가장 키워드는 사실 표지에 있어요.
음,
그 사람이 아무래도 표, 책을 어떤 사람이 선택할 적에 그리고 자기가 이 책에 대한 영혼을 불어넣고 이 지혜와 통찰을 알려주려고 하는데 맨 겉에다가 표시를 하겠죠. 그 표지와 앞표지, 뒷표지에 핵심 키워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책에는 대부분이. 그리고 프롤로그와 에필로그. 예, 이 책에 아주 엑기스적인, 엑기스적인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마지막에 에필로그. 이것만 보게 되면 책의 핵심 내용은 잡힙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목차. 목차는 집을 설계하는 설계도죠. 그래서 그 핵심 구조의 내용들이 키워드가 싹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책은 이 세 가지를 보면서 이십 퍼센트에 할당하는 이 시간을 들이는 이유가 이것만 보더라도 책의 전체를 파악할 수 있는 핵심 키워드를 잡아낼 수 있다는 거죠. 예. 이것이, 이것을 이제 모르고 놓치고 들어가면 책이 그냥 함부로 내다 보면 그냥 그 내용에 젖어서 들어가는데, 우리는 목적 있는 삶도 마찬가지고 그냥 살다 보니까 어떻게 나이가 들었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있는 사람이 있고, 또는 목적 있는 삶을 향해서 그냥 촛불 향해서 쭉 뻗어나가면서 깊게 넓게 갈 수 있는 그런 사람도 있다는 거죠. 네. 이렇게. 그러면 그 before reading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키워드가 있어요. 나의 이 책의 연관성은 책의 흥미성, 연관성, 생활, 책의 고전성, 작가의 전문성, 이런 것들 점수를 매깁니다. 물론 나만의 기준이죠. 근데 기준이 나중에는 이제 달라지겠지만 처음에는 어쨌든 자기 기준 갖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책의, 다른 건 다 알 수 있는 책의 고전성이 뭐냐라고 이제 질문할 수 있는데요. 고전이란 이 책이 과연 백 년 뒤에도 읽힐 것이냐, 예, 그래서 살아남을 것이냐. 예, 칼빈 루터의 책을 보면서 그 새벽에 그, 그분들의 그, 그때 상황의 그 시대성과 그분의 그 가슴 넘치는 그런 삶을 새벽에 한번 교감할 수 있었던 때가 있어요. 제가 책을 보면서 야, 몇천 년의 역사에 그들을, 그들의 삶과 시공간을 초월해서 그들의 삶을 교감할 수 있다는 것, 예, 그냥 황홀한 느낌이었어요. 예. 이런 것들 이제 시대의 초월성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 몇천 년의 책들이 살아 숨쉬고 있다는 거죠. 물론 공자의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예수님의 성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좋은 책들은 몇천 년의 시공간을 떠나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해안과 통찰을 가져줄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보고 있는 거죠. 예, 이렇게 그, 그 과연 그 얼마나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이 책이. 이게 이제 고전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오, 점수가 이제 나왔습니다. 나왔으면 네 가지로 나눠져요. 한 육 개에서 이십 점이 나왔다면 그냥 당, 당장 급하지 않은 책이니까 뭐 대, 다음에 봐도 되고 아니면 잠깐 그냥 보고 훑어봐도 되는. 그리고 만약에 발수독이 됐다. 이십사 점까지 돼서. 그럴 적에는 부분적으로 필요한 것만 내가 가져가겠다는 거고요. 만약에 이십오 점 이상이 나오게 되면 아, 열독. 이 책은 나의 직업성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걸 갖고 분명히 삶, 적용해야 되겠다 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십팔 점 이상이 되면 이런 패러다임, 사고의 틀과 삶을 근본적으로 바꿔줄 수 있는 아주 굉장한 나에게 영감을 주는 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거에 따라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만들게 되는데요. 근데 만약 뭐 등급을 꼭 지켜야 되느냐? 그런 절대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자기가 했던 느끼는 대로 하게 되고 나중에 이제 심오한 이제 체계가 들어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양상은 달리하더라도 이렇게 정해놓은 기준에 따라서 다양한 이제 이 맵 구성이라든가 컨셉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 나갈 수 있는 기준을 한번 잡는 거죠. 시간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책을 다 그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나 나에게 통찰과 회한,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책이라면 그건 또 딴 사람들에게 또 그만한 울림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당되는 것만 한해서 이제 작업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키워드를 이제 한번 뽑아, 이제 뽑아 보, 이제 적게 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열 개 정도의 이제 핵심 키워드를 적게 됩니다. 그 아까 세 가지를 보고 나서. 그래서 이 세 가지 키워드만 보더라도 이 책에 대해서 한 권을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얘기할 수 있죠. 예. 자, 그러면, 그리고 이제 이 책에서 얻고자 하는 거 세 번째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과연 내 삶이 변화시키기 위해 수많은 교육을 들었지만 그때로 끝나버렸는데 과연 이 청소력이라는 책, 제가 이 책 열두 권 갖고 삼 개월, 삼 개월 안에 사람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것을 주로 이제 코칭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어, 저는 이제 봐서 간, 간절하거나 절실한 사람을 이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지없이 삼 개월 안에 책 열두 권과 자기금융 시스템과 이 책으로 삶이 완전히 뒤집어지거든요. 어떻게 이 간단한 책, 글씨도 몇 권 없는 이 청소력을 읽고 어떤 사람 막 청소하기 시작하고 청소를 하면서 시간과 기쁨을 느낀다 그러고 이런 사람 막 돼버리거든요. 예, 글자 몇 개 없어요. 근데 그만한 이, 이 안에 이제 핵심이 청소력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비움과 인생은 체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과거의 잘못된 습관, 또 잘못된 사고 체계 이런 것들을 비움으로써 새로운 지식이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자리로 습관이 들어올 수 있는데 첫째는 비움이 시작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청소가 제대로 자리 잡혀야 되는데 이렇게 어, 청소력을 과연 통해 내 삶을 바꿔놓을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이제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 사람들이 하나같이 그 코치 인증을 받았던 사람들은 그렇게 청소라는 그 간단한 책을 통해서 바로 실행을 하고 또 거기에서 많은 것들을 깨달을 수 있느냐. 그러면서 막 불이 붙기 시작합니다. 예. 첫 번째는 꽃들에게 희망이라는 저 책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삶의 목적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거죠. 어린애와 같이 글자 몇 개 없고 그림 있는 책으로 되어 있는 그 책 하나에 삶의 목적의 방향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리고 두 번째 비움을, 비움을 통해서 완전히 이제 정리하기 시작해요. 예. 이렇게 좋은 책과 좋은 시스템은 사람들로 하여금 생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고 변화의 시작을 물려준다는 거죠. 그래서 청소를 통해 내 삶이 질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다. 이렇게 정하는 거죠. 그래, 남들도 그런 그 영향을 받았다면 나도 한번 받고 싶다. 이렇게 이제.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before reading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전체의 내용이 파악이 됐고 핵심의, 핵심 요소를 파악이 되고 목적이 이제 파악이 됩니다. 이렇게. 이게 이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이제 여기서 약간 팁을 드리자면, 아, 난 급해서 빨리 책을 보고 여기서 뭘 가져오고 싶다 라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건 정상적이지 아닌 방법이지만 어쨌든 그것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때는 이제 귀접기가, 이거는 팁으로 말씀드리는 게 귀접기입니다. 네, 정독하지 않고 이제 빠르게 훑어보는 건데요. 네. 대개 저자들은 중요한 책의 중요한 포인트는 그림이나 도형이나 특별히 색이 달리하든지 그 내용에 돈을 더 들여서 만들게 됩니다. 그 도형들을 집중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옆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귀접기, 귀접기 이렇게 한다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접어서 표시하면서 쭉 넘어갑니다. 예. 핵심 내용을 빼놓고 쭉 넘기면서 그리고 나중에 그 귀접기 된 내용만 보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책을 금방 한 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별적으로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런 도형이나 이런 그림들, 이런 것들은 또 인쇄비가 더 들어갑니다. 색깔이 더 틀린 내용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넣는다는 것은, 예, 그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표시하고 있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도표, 도, 이 독자 이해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시켜줄까라고 하는 저자의 배려라고 보겠습니다. 자, 귀접기가 뭐 왜 좋을까요? 예, 일단 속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죠. 원래 짧은 시간 안에 어떤 중요한 내용을 내가 어, 아이디어나 사업에 적용하기 위해서 그때 필요한 책을 열 권, 스무 권 갖다 놓고 이제 파기 시작하거든요. 한 분야별로 파기 시작하는데 그때 되면 그 하나 일일이 그렇게 깊게 볼 수가 없죠. 그럴 때는 핵심적인 요소만 갖고 와서 하나의 아이템, 사업을 접목시킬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핵심 추출 굉장히 쉬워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훈련이 되게 되면 쉽다는 내용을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귀접기는 이제 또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목차를 보고, 목차를 딱 봐서 나 연관되는 거, 어떤 내가 아이템을 잡거나 어떤 이제 그 프로젝트를 맡았을 적에 책을 갖고 오는데 그때 이제 목차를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 청소력이라는 책에 불행은 자, 불행의 자장을 만든 더러운 방을 내가 여관이 있다, 이걸 보고 싶다. 그러면 거기에 이제 귀접기를 하는 거예요. 귀접기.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 해당되는 게 줄을 짓고 귀접기 하고, 예. 이렇게 선을 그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귀접기가 이렇게 모퉁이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 그 페이지에 들어가서 내가 요 책, 요, 요, 요 정도만 요 해당되는 건 읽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되는 거고요. 예. 훑어보면서 이제 읽기는 막 넘기면서, 두 번째 방법은 넘기면서 도표나 아까 중요하다는 붉은 글씨, 색깔이 달린 것들을 적으면서 넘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귀접기는 두 가지 방식으로 목차의 설계도를 보고 또는 내용을 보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손으로 적어서, 예, 그 해당되는 것만 훑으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본질은 아니고요. 이제 팁으로 드렸던 말씀이고, 예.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 간을 봤어요. 이십 퍼센트의 간을 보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그러면은 책 속 본께적이라고 하는 핵심은 뭐냐? 볼 수 있는 거죠. 예. 단순한 텍스트로 이, 이 책을 보는 게 아니고, 이 사고를 확장시키는, 의미를 이해하고 사고를 확장시키는 이제 그런, 어, 내용을 봅니다. 과연 작가와의 의사소통이죠. 근데 한 묻고, 제가 이제 독서하면서 물어봐요. 예, 코칭하면서. 이 책을 다 읽었다고 해서 이제 책 나눔을 합니다. 다 읽고 나서. 이제 쫙 앉아갖고 이제 테이블 여섯 명씩 예, 하고, 이제 나중에는 그 테이블 한 명씩 뽑아서 나와서 발표를 시킵니다. 그럼 여섯 명이서 이제 앉아서 둘러 앉아갖고 책 읽은 것을 나누면서 제가 물어봐요. 작가의 통찰과 행원을 몇 프로나 갖고 계셨나요?